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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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 맛있어? 아이 맛있어? 응?
문제가 없을 정도로 모국어를 배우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대로 모국어를 배우기 위해서는, 그리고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력 발달의 밑바탕이 되는 모국어 언어 중추의 발달에 정말 중요한.
안 하잖아.
네, 주문함. 내가 주문함. 봐봐.
응.
어, 어.
먹어봐. 어, 그렇지.
<laughs> 어?
어, 뭔가 이상하지?
어? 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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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어,
한 장만 해주면 되잖아.
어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진짜 민망. 그래서 희나 이렇게 손을 이렇게 받쳐.
어, 손을 잡고 먹어, 이나.
희나 건방지게 한 손으로 먹으면 어떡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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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이 손잡이 있어야 돼, 애기들 거. 너.
손잡이 끼워줘야겠다.
어, 그래, 그거 한번 먹을 것 같던데, 보니까 저번부터.
어, 진짜, 그렇네?
어, 이렇게 마주 먹지.
아, 뭐하냐.
건방짐. <laughs> 노는 거. 다 먹었어, 이제. 에
아이, 귀여워. 아이, 이뻐.
잡아.